일파스님입니다. 오늘은 요즘 이 분들 보면 재테크 한다고 주식 많이 하시죠? 또 주식 선물 옵션 아니면 외국에 의한 또 나스닥, 다우지수 선물, 달러, 오일, 금 선물에 대해서 많이들 좀 하시더라고. 그런데 많이 이기면 좋은데 다 손해를 보고 스님 찍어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그러니까 이 IMF 때 1997년도에 우리 대한민국에 IMF가 왔습니다. 참 주식은 대폭락이었어요. 그 당시 기억 속에 우리나라 금융위기에 그 국민은행주가 한 5, 6만 원 하던 게 1,900원, 990원까지 하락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난리였어요. 이때 스님은 저 신사동 강남구 이 운봉철학을 할 때 이 효학문을 어떻게 좀 전파했으면 좋을까 했던 것이 이 눈에 보이는 것이 바로 주식이 제일 빨라요. 왜? 오늘 거래하면 오늘 이익이 발생되니까. 또 컴퓨터에 기록이 되다 보니까 야, 이것을 찍어주면서 예언해주면 이 효학문이 많이 전파가 되지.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이 저와 인연이 된 게 제가 아마 다시 세상 속으로 저희 자서전에 상세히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때가 이 대신경제연구소죠. 일개 철학관 제가 이 경제연구소와 인연이 돼가지고 그 600억을 국민은행을 좀 사십시오. 한 달 동안 기도해서 예언을 해주고 대폭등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자금을 마련해서 이 무료 천도제를 해보려고 주식 선물 옵션을 또 알게 되고, 그래서 이 미국 테러 9.12 테러 때 단돈 200만 원으로 하루 만에 2억씩 만들어 줘가면서 이 기록을 만들고, 그때 동양증권이죠. 저 유성구에 있는 유성호텔 앞에 있는, 지금 생각하면 참 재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주식책을 보고 저희 동영상을 보고 찍어주십시오. 스님 찍어주는 사람 아닙니다. 저희 소식을 알고 아마 대한민국에 요새 증권방송이라든가 지금도 많이 계시대. 그분들 다 저 거쳐갔습니다. 거의가 뭐 이름은 내가 안 밝힐랍니다. 유명하다는 분들 지금도 그분들 주식 강의해주고 전국을 다니면서 하고 계시대. 제가 물었어. 당신의 비법이 무엇이냐고. 아, 그랬더니 또 차트를 내놓고 옛날에 음봉이 발생하고 양봉이 발생되고 삼삼봉에다가 구름이 가고 또 이상한 그래프 또 내놓고 또 팍 바꿔가지고 지금도 우리 TV에 증권방송이 한 네다섯 군데 되더라고요. 또 애널리스트 그 사회자들이 바뀌어가면서 요즘 여자들 뭐 예쁜 여자 놓고 달달달 또 음봉 양봉 하나도 변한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다 손해보니까 좀 깨우치거든. 그럼 스님은 어떻게 주식 선물 옵션을 그렇게 잘 맞춰냅니까? 종전에는 현물이지, 현물. 현물은 주식이 오를 때만 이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선물은 뭐예요? 내려갈 때도 이길 수 있고 올라갈 때도 이길 수 있어요. 그걸 up and down. 뭐 다른 나스닥 선물이라든가 또 다우지수, 금, 오일, 은, 엔화, 달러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그 예지력이 들어와야 됩니다. 예지력이 1번으로. 그 예지력이 뭐냐? 나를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누군가가 이 주식에서 이런 분들, 손해보신 분들 꼭 이런 말해. 왜 내가 그걸 샀을까? 분명히 올라간다고 샀는데 국민은행, 삼성은행, 삼성은행주, 하이넥스 샀는데 내가 사면 폭 떨어져 버린대. 아이고 잘못 샀구나. 이거 또 팔아버리니까 쏙 올라가 버려. 나는 왜 이럴까? 근데 잘 되는 분은 사는 쪽쪽 이겨. 분명히 여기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나에게 운이 들어야 됩니다. 운. 운. 두 번째, 아무리 운이 들어오면 뭐해? 내가 주식이 뭐다? 선물 옵션이 뭐다? 어?
우리 달러가 뭐다, 엔화가 뭐다, 금이 뭐다, 이 정도를 알아야지. 그리고 살려면 매도 매수 이 그래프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내가 손해봤나 이겼나 내 돈 관리를 할 수 있지. 그게 뭐예요? 컴퓨터도 조작도 잘해야 되고 순간에 사야 되고 실력입니다. 실력. 요즘 사람들 실력도 없이 무조건 되고 누가 샀으니까 따라 샀어. 아이고 손해봤구나. 자, 운도 돌아야 되고 내가 실력을 그만큼 쌓아야 됩니다. 자, 세상은 변해갑니다. 많이 변해가요. 러시아가 붕괴되고, 우리나라가 북한과 이 핵이 떴니 안 떴니, 미국 트럼프가 어쩌니, 중국에서 어쩌니, 일본의 자위대가 어쩌니, 세상이 하루가 다르게 틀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많은 정보를 입수해야 돼. 그 입수하는 게 뭐예요? 노력입니다. 노력. 내가 주식이나 선물옵션이나 외환딜러를 할 때 이기는 방법은 첫 번째, 운이 들어와야 된다. 운. 두 번째, 내가 그만한 실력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 항상 노력을 하셔야지. 노력. 이거는 하지 않고 찍어주십시오. 내가 찍어드렸어. 요번에 오릅니다. 요번에 내려갑니다. 이거 사세요. 아, 그런데 내가 공부한 것은 그래프였는데 그래프가 음봉에서 양봉에서 안 샀습니다. 그래요. 아, 스님 말씀 맞네요. 이건 뭐 말장난밖에 안 돼. 그래서 스님은 지금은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 세계를 들어가 보니까 첫 번째, 주식 선물 옵션이 뭐예요? 투자, 투기. 내가 지면 이 사람이 이겨. 이 사람이 지면 내가 이겨. 증권회사는 서로 싸움 붙여놓고 수수료 가져가. 따지고 보면 나쁘게 얘기하면 노름 아닙니까? 노름. 세금을 냈으니까 허가내 노름. 그 뜻이 뭐냐? 노름하시는 분들은 약속을 잘 안 지키더라고. 약속을. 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새 컴퓨터가 집에 다 있고 스마트폰이 다 있고 재테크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자, 이기는 방법. 스님 뭐라 그랬어요? 처음에.
실력을 쌓아라. 실력. 내 컴퓨터 조작도 좀 잘하고, 그 다음에 그 상품을 내가 어떤 걸 거래할 것인가. 내가 주식을 하겠다, 선물 옵션 하겠다, 내 상품이 있잖아. 정확하게 파악을 하세요. 세 번째, 세상은 변해가고 있습니다. 노력! 노력을 하셔야 돼. 노력. 이 전화가 들어오네, 전화가. <laughs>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제일 중요한 부분, 나에게 언제나 운이 따라옵니다. 운. 스님 동영상, 효학문연구소를 다 검색을 하세요. 한 40가지 동영상이 있을 것입니다. 옛날에 찍어놓은 거 말고. 첫째, 나의 뿌리. 이 조상이 발복돼야 됩니다. 다 잘 가셔야 됩니다. 나를 도와줍니다. 직감이 들어옵니다. 두 번째, 나에게 찾아온 온기를 다 천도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내가 아니면 너희 어머니가 유산과 낙태가 있다면 꼭 천도를 하고 시작을 하십시오. 그 다음 세 번째, 내 터에 원기가 머뭅니다. 이 동영상 참조하세요. 척추귀신입니다. 내가 아무리 오피스텔에서 내 집에서 클릭을 할 때 터가 안 좋다, 원기가 많으면 다른 방향으로 가 헷갈려. 터를 천도하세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발복. 내가 이익이 발생되면 나보다도 못한 소외받은 분들, 떠드는 영혼들을 천도해서 매달 이익이 나면 일부라도 봉사하면 그 영혼들이 또 도와줍니다. 또 이 금강경 내가 보내드린다 그랬죠. 여기에 기도 좀 하시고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부자가 됩니다. 제가 이제 참 22년 동안 효학문을 전파하면서 웬만하면 전화도 안 받습니다. 스님은 산에서 기도하고 전 세계적으로 만행을 하다 보니까 좋은 인연만, 약속을 한 분만 천천히 대화를 하면서 인생을 늙어가고 있죠. 저 효학문을 보시고 어느 한 분이 찾아오셨어. 옛날에 이제 정년이 얼마 안 남았대요. 정년이 끝나고 나면 무엇을 할까?
가봐야 아파트 경비. 참 따분하다 이거예요. 이러다가 제가 주식을 했는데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정말 해보고 싶다 이거예요. 퇴직을 하고 스님이 약 1년 동안 2년 동안 공부를 하세요. 그 다음 천도를 하세요. 발복을 하세요. 그리고 시작을 하세요. 이 청년이 얼마 안 난 분이 지금 저하고도 전화하고 한 번씩 통화를 하지만 너무나 감사하대. 이제 보인대. 이길 수 있대. 거래를 해보니까 매일매일 수익이 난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선물 옵션 주식에 관심이 있다면 처음에 실력을 쌓아야 됩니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운을 발복시켜야 됩니다. 근데 실력을 어디서 쌓아? 학원이 있어? 학교가 있어? 또 돈 달라 그래? 또 어디를 가도 그래프야 그래프. 스님은 그래프 하나도 안 봅니다. 그런 거 알로 봅니다. 혹시나 좋은 인연이 된다면 요 자막 나가죠. 요 전화하시면 저희 제자 도화 스님이 잘 압니다. 혹시 그 하시는 분하고 인연을 맺어달라 그러면 좋은 분이라면 맺어줄 겁니다. 그분한테 한번 배워보세요. 지금 아직 정년 안 했어요. 내년에 정년이랍니다. 내년에. 그러니까 주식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찍어주는 데도 아닙니다. 혹시나 연이다 하면 좋은 연이 오겠죠. 제일 먼저 하시려면 내 집안부터 바로 세우고 내 원기를 천도하고 유산을 천도하고 터를 천도하고 발복을 하면서 실력을 쌓으면서 노력을 하십시오. 백전백승입니다. 혹시 아까 배우고 싶다는 분은 다른 분 아니고 정년을 얼마 안 남겨놓으신 분들, 에? 그런 분들은 정말 신실하다 그러면 한번 그분하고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제자가. 자, 여러분 주식 선물 옵션 알겠죠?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